할렐루야. 와, 시간 참 빠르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의 마지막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이월의 마지막 한 주를 여러분 가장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이 오늘 본문 말씀하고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탈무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나에게 차고 넘치는 수많은 물질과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감사할 줄 모르면 불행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내가 아주 적은 것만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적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이 살펴볼 매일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 본문 가운데 딱 한 사람이 감사할 줄 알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이 사람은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 나병 환자예요. 자신의 거룩함을 자신의 생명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은 나병 환자와 같이 다른 사람에게 질병을 옮길 수 있는 사람을 가장 부정한 사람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길거리를 지나가다도 이런 나병 환자가 지나가게 되면 부정하다 소리치고 예, 돌을 집어던져서 죽여도 아무 예, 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 이 병에 걸리게 되면 철저히 자신과 함께 살았던, 사랑했던 사람과 격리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나병, 이 질병은 어떻게 보면 저주스러운 질병이죠. 자신과 가까이 했던, 가까이 했던 사람들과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외로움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을 가운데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는데 그 마을 가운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고쳐주시옵소서 라고 소리칩니다. 그때 아마 사람들이, 아니 저 나병 환자들이 죽고 싶나? 어, 사람들이 있는 곳에 막 돌아다니네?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이 저주스러운 질병에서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셔요? 간절히 자신을 찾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까? 우리 주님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부르짖어 보십시오. 우리 주님 외면하지 않으셔요. 그 사랑의 손길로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거예요. 우리 주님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들을 고쳐주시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열 명의 나병 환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의 몸을 보여라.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대로 그 당시에 제사장이 어떠한 역할을 했냐면 환자의 상태를 보고 이 사람이 치유가 되어서 이제 정상적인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한, 결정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자신의 몸을, 몸을 보이라는 이유는 내가 반드시 너를 고쳐주시겠다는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제사장에게 자신의 몸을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갑니다. 뛰어가는 과정 가운데 어떻게 돼요? 열 명의 모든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습니다. 그런데 고침을 받은 이 열 명 중에 딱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나라 속담에 이러한 속담이 있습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과 화장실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고. 아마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병이 고쳐지기만 하면 아마 이런 결단을 했을 거예요. 나는 평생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제자가 되겠다. 나는 평생 예수님을 높이는 삶, 예수님을 우선순위하는 삶을 살겠다. 다 다짐했을 거예요. 그런데 고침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에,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듯이 수년 동안 보지 못했던 누가 보고 싶었을까요? 사랑하는 나의 가족, 나의 부모님, 나의 자녀들, 나의 아내, 남편이 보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그 아홉 명은 온데간데 없고 유일하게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 아홉 명과 한 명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그 차이가 뭘까요? 예수님이 자신을 고쳐주신 그 은혜를 기억한 사람만이 누구 앞에 나올 수 있어요? 예, 예수님을 내 삶 가운데 우선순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수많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많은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은혜를 주셨어요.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뭘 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어요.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육신적으로는 피가 날 수 있어요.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시간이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 은혜들을 떠올려 봅시다. 그래, 우리 주님 나에게 이런 직장을 주셨지. 그래, 그래도 우리 주님이 피곤하지만 섬길 수 있는 나의 가족과 내 육신으로 섬길 수 있는 직장을 주셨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우리 주님께 감사할 수 있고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가 가득한 오늘 월요일 한 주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